안녕 친구들. 오늘은 어린이들이 키가 커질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알려줄게. 키가 크면 좋은 점이 많아. 높이를 잴 때 더 자란 만큼 키를 재는데, 키를 자란 만큼 더 장난감 선물을 받을 수도 있어. 우리가 키가 커지는 데에는 음식도 영향을 줘. 첫 번째 음식은 우유야. 우유는 칼슘이 많이 있어서 뼈를 강하고 크게 만들어줘. 끼릉끼릉 우유 한 잔이라도 꼭 마시면 키도 커질 거야. 다음은 고구마. 고구마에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도 좋고 키도 높일 수 있어. 쭈르르 따끈따끈 구운 고구마 한 개도 크기 좋아. 그리고 시금치. 시금치에는 철분이 많아서 혈액순환을 좋게 해줘서 키를 빨리 키울 수 있어. 싹싹 아이들도 시금치 두부째 쟁여 먹자. 언제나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 우리 키도 쑥쑥 자랄 거야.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크는 즐거움을 누려봐. 알았지? 건강하고 큰 아이로 커질 수 있도록 노력하자. 다음에 또 만나. 고고싱.